사십삼 번 삼 점짜리 문제였고요. 어려운 문제라는 소리죠. 그리고 원래 문장 위치는 연결사를 많이 보통 넣어줘요. 그래서 아, 결과가 나오겠구나, 예시가 나오겠구나, 반대 내용이 나오겠구나 하는데 여기는 연결사가 없으니까 조금 더 어렵겠죠. 그럼 사건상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문제를 해결하면 생각보다 쉽게 풀려요. 자, 여기 중요한 부분 한번 밑줄 쳐볼게요. Promised, 약속했대요. If they achieve the goal 하니까요. 그들에게 뭘 약속했느냐? 그가 누군지 모르지만 그들에게 만약 그들이 목표를 달성한다면, 육억 달러 상당의 목표를 달성한다면 he would swim across the duck pond니까요. 오리 연못을 건너겠다고, 수영해서 건너겠다고 약속을 한 거예요. 본사에 있는요. 자, 선생님 질문 드려볼게요. 목표 달성했습니까? 아직 안 했습니까? 안 했죠. 수영해서 연못 건넜습니까? 안 건넜습니까? 안 건넜죠. 그럼 이 문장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 목표를 달성하는 게 나와야 되고요. 연못을 건너는 내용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 앞에다가만 심어주면 될 거예요. 볼게요. Sometimes, 때때로 leaders, 지도자들은요, have to consciously, 의식적으로, 요거 동사예요, 얘도요, stage요. 그래서 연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무대에 세우다라는 뜻이요. 그래서 무대도 stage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연출을 해야만 한대요, 지도자들은요. Dramatic events니까요. 극적인 상황들을 연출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뭔가 우여곡절이 있는 것 같잖아. 아니더라도. 그치? 조그만 거 부풀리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죠. 근데 그게 다 뭐 하기 위함이에요? To make a point니까 요점을 짚기 위해서죠. 잘 전달하기 위해서요. About 뭐에 대한 요점이요? What they consider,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죠. 여기 오형식 동사인데요. 목적어에 있었던 what이 앞으로 나갔어요. 그럼 그들이 생각하는 것인데 그게 목적격 보어의 상태인 것이잖아요. 뭐라고 생각하는 것을 요점을 짚는 거죠. To be the fundamental values니까요. 근본적인 가치들, 즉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요점을 짚어주기 위해, 자, 이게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야, 중요한 것이야, 이걸 알리기 위해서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극적인 상황이 여기서 그거잖아요. 야, 너희들이 목표 달성하면 내가 수영할게. 선생님도 약속을 했었죠. 시험 열심히 공부하면 끝나고 먹을 거 먹자고. 그래서 먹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아쉽네요. 선생님 조금 일찍 왔으면 맛있는 거 같이 먹을 수 있었는데 다음에 또 먹을 테니까. 일단 볼게요. We know, 우리는 압니다. An executive team이니까요. 경영진 팀이요. 근데 그 경영진 팀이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그 팀은 어떤 팀이었어요?
Went mountain climbing이니까요. 등산을 간 거죠, 등산이요. To 뭐 하기 위해서 등반을 했냐면요. Teach, 가르치기 위해서였어요. Team members, 팀 구성원들에게요. About, 뭐뭐에 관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등반한 거죠. Taking risks니까요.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대해서 팀 구성원에게 가르치기 위해 등반을 했다라는 팀을 내가 알고 있는 거죠, 우리가요. 그래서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에게 위험을 감수하는 방법을요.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잭 파월이라는 사람이 컴마 컴마 찍으면 동격으로 부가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요. 씨이오이자 의장이었죠. 회장이요. 맨코라는 회사의 경영진이었던 잭이요. Chose a less risky, 덜 위험하지만 but still dramatic, 여전히 극적인 way, 방법을 선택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Get, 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Employees, 직원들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직원들을 여기 시키다 해도 되고요. 얻다 해도 되니까 여기선 얻다로 좀 의역할게요. Working이 현재 분사로 employees 꾸며줍니다. Working together, 함께 일하는 직원들을 얻기 위해 덜 위험하지만 극적인 방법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팀워크를 키워주기 위한 방법이요. 자, 이 부분이요. Reach the goal인데요. When이네요. 그럼 목표 달성한 거죠? 답 어디예요? 삼 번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극적인 방법이 아직 무슨 얘기인지 모르니까 추상적인 개념이라면 여기서 세부적인 예시를 들어준 거예요. 알겠죠? 포괄적인 얘기가 먼저 나오고 세부적인 예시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야, 너희가 목표를 달성하면 내가 수영할게 하니까 목표를 달성했을 때 진짜로 he jumped in, 그가 뛰어들었죠. With the ducks, 오리를 데리고요. 그리고는요, swam, swam across, 건넜어요. Ponds니까요. 연못을요. To the cheers of everyone. 요거 조금 표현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모든 사람의 응원 쪽으로 건넜다라는 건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을 때 연못을 건너갔다 이렇게 의역하시면 돼요. 알겠죠? The event, 사건은요, was such가 뒤에 명사가 있을 때는 so가 아니라 이렇게 명사로 such로 잡아주고요. That은 결과의 접속사입니다. So that 용법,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결과인데요. 여기서는 such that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유행이 돼서 열광적이어서 히트 유행이 돼서 that it has become a tradition, 전통이 돼버렸어요. 그 회사의 전통이 돼버렸고요. Now 이제 it, 여기서 이 부분도 it랑 who를 그냥 동그라미 쳐주고요. 얘 강조라고 적어놔 주세요. 이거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알겠죠? 강조용법으로 얘는 해석 안 해도 돼요. Not just Carl, 칼이 swims it, 연못을 수영해서 건널 뿐만 아니라 Others, 다른 이들도 are challenged, 도전을 받게 됐대요. 뭐 하도록? To join in, 함께 하도록 도전받게 됐다. 그래서 회장이 이제 건너는 동시에 부하 직원들도 같이 따라서 건너는 전통이 돼버린 거예요. 그 다음 가겠습니다. 칼은요, added, 더했대요. Some drama, 약간의 극적인 장면을 더했어요. To the everyday life니까요. 일상생활이에요. 즉 연못 건너는 거 아무나 하지 않죠. Of the company, 회사의 일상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줬다라는 거예요. And 그리고 in doing so는 그냥 괄호 치시면 돼요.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즉 연못을 건너게 극적인 장면을 연출한 과정에서 showed, 보여준 거죠. 그래서 added and showed가 병렬이었어요. 자, 뭘 보여줬느냐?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보여줬어요. He is good. 그가 on his word. 그의 단어 위에서 잘한다. 즉 약속을 잘 지킨다라는 사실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어적인 표현도 잘 익혀놓으세요. 결과적으로 이거 무슨 얘기예요? 극적인 사건을 연출한 지도자의 사례, 예시를 든 글이었어요. 그렇죠?